가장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요산의 치료 목표입니다. 우리가 어떤 목표를 갖고 공부를 해야 뭐 효과가 좋듯이 치료도 목표를 가지고 치료해야 된다. 그래서 우리 요산 수치는 6 밑으로 내리는 것이 치료 목표입니다. 이것이 treat to target이라는 말을 요즘 많이 사용하는데 T2T, treat to target, 목표를 가지고 치료하는 것인데요. 요산을 6 이하로 내리는 것이 치료 목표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왜 6 밑으로 유지해야 되냐 하는 것이 있는데요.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요산이 과포화되는 것이 6.8mg per 데시리터이기 때문에요. 6 밑으로 낮추면 발작도 줄어들고 증상도 호전되고 결절도 없어지고 하기 때문에 대부분 어느 나라 어느 가이드라인에서 모두 다 요산을 6 밑으로 유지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혈청 요산을 낮추는 것이 목표이긴 하지만 3 밑으로 내리는 것은 장기적으로 권장되지 않는다고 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요산 자체가 나쁜 것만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좀 우습습니다만 육하 원칙 세상, 6 밑이지만 3 이상으로 유지하는 육하 원칙 세상이라는 것을 좀 만들었습니다.